밀워키랑 그리고 워싱 경기. 요거 한번 보자. 요거. 요거 보면은 자, 일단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장 큰 변화가 한 개 있긴 하지. 무슨 변화? 터너를 데려왔어. 이제 쿤보의 원맨 팀이 아니야. 뭐 물론 이제 기본적인 득점 다 쿤보가 하겠지만 어쨌든 터너를 데려왔네. 터너가 누군데? 그 인디에서. 인디에서 그래도 뭐 꾸준히 일 잘해주고 리바 따주고 잘 받아먹고 외곽도 좀 있고 한 그 빅 맨 터너를 데렸거든. 야, 이거는 나는 확실히 밀워키가 내일 경기에 있어서만큼은 이 워싱턴의 이 쓰레기 같은 골밑 둘이서 그냥 탈탈 털 수 있는 요런 부분들이 있거든. 그리고 이제 뭐 밀워키가 뭐 사실 올 시즌에 이제 변화를 조금 하기는 했었죠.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마일스 터너라든지 그리고 이제 게리 해리스라 올랜도 출신 해리스라든지 그리고 콜 앤서니라든지 이런 애들을 데려왔긴 데려왔어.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벤치 구간에서 이제 얼마나 해주느냐도 따라 있을 거고, 그리고 이제 뭐 릴라드랑은 이제 이별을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이 주전 포인트 가드 자리에서 조금 이제 좀 뭐랄까, 뭐 당연히 아쉬운 부분들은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확실히 밀워키의 골밑은 작년보다 훨씬 더 탄탄해졌다. 그리고 이제 워싱턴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뭐 크게 뭐 내일 경기에서 뭐 크게 이제 그럴 건 없어. 어쨌든 워싱턴도 뭐 맥컬럼, 뭐 미들턴, 그리고 이제 뭐 조지, 뭐 등등등 그냥 딱 그냥 이제 계속 리빌딩을 하고 이 뭐고 그 유망주들한테 키워야 하는 요런 시즌이거든. 그래서 이제 뭐 워싱턴 이제 우리가 작년 경기를 봤을 때, 그래 얘네들은 템포는 빠르다. 근데 수비를 안 한다. 뭐 이런 부분들 생각했을 때 내일 밀워키 상대로는 확실히 좀 힘들 듯. 그래서 이제 이거 밀워키 승과 함께 밀워키 마헨슨 쪽으로 요렇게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유타랑 클리퍼스. 뭐 유타는 크게 변화는 없어. 아, 물 한 잔 먹자. 유타 크게 변화 없다. 그냥 여전히 마카넨의 팀입니다. 마카넨의 팀. 마카넨의 팀이고, 그리고 클퍼 같은 경우, 야, 올 시즌 클퍼. 야, 올 시즌 클퍼 진짜 기대가 된다.
아니, 올 시즌 그럼 기대된다니까. 하든, 브래들리 빌, 그리고 레너드, 콜린스, 뭐 등등등. 얘네들 진짜 조합만, 이름만 놓고 보면, 어이? 이름만 놓고 보면은 진짜 좋아. 근데 중요한 거는 뭐야? 언제 아플지 모르제. 언제 아플지 모르는 게 지금 이 클리퍼스의 가장 큰 문제란 말이야. 레너드 또 언제 아플지 모르고, 어이, 그리고 이제 뭐 빌도 마찬가지고, 그렇다 보니까는 게다가 이 애들 나이가 많지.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뭐 경험적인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는 사실상 뭐 당연히 이제 뭐 클리퍼스를 따라갈 팀은 없겠지만, 근데 뭐 에너지 레벨을 기대한다든지 뭐 체력적으로 미친 듯한 뭐 폭발력을 가졌다든지 뭐 이걸 기대하기에는 조금 빡센 감은 있지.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사실 지금 현 유타 라인업 봤을 때 그냥 딱 마카넨 하나밖에 없거든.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클리퍼스가 뭐 당연히 지면 안 되는 경기고요. 그리고 이제 핸디캡까지, 이거 원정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핸디까지 한번 도전 해볼만 할 듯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야, 요거 재밌겠네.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자, 1번 댈러스, 2번 세난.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1번 댈러스, 2번 세난. 자, 댈러스. 자, 일단은 지금 이 댈러스가 운이 참 좋아. 어? 아니, 운이 참 좋아. 얘네들이. 운이 참 좋다. 뭐가, 야, 이 쿠퍼 플래그라는 1픽을 뽑아버렸네. 1픽을. 1픽을 뽑아버리면서, 뭐 사실 당연히 뭐 경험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더 성장해야, 뭐 웬바니처럼 성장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, 하지만서도 어쨌든 뭐 사이즈적인 부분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또 뭐야, 또 뭐 기본적으로 뭐 왼반 같이, 어이? 웸반야마 같이 이렇게 초특급 유망주들이 이제 뛴다 하면은 그래도 기본은 해주는 게 이 지금 유망주들이거든. 그래서 이제 나는 내일도 뭐 쿠퍼 플래그가 이제 뭐 얼마나 해줄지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기본 이상은 뭐 존나게 못하진 않고 그래도 밥값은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앤서니 데이비스.
앤서니 데이비스 그리고 라이블리 이 두 명이 지키고 있는 이 two big 체제, 야 진짜 빡빡하긴 해. 빡빡하긴 해. 그리고 이제 물론 어빙이 없는 게 분명 좀 댈러스로서는 좀 아쉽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그 자리를 러셀이 대신할 수가 있는 게 이 또 댈러스죠. 대신에 좀 아쉬운 거는 탐슨의 기복이, 탐슨이 그래도 뭐 꾸준하게 외곽 넣어주고 3&D 자원으로서 잘해주면은 이제 슈터로서 잘해주면은 상관없겠지만 탐슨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어렵죠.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세난 같은 경우, 세난도 이제 뭐 슬슬 이제 시동을 걸 때가 됐지. 어쨌든 왼반 중심으로, 그리고 이제 뭐 작년에 신인으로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캐슬, 그리고 이제 조금씩 경험치를 먹고 있는 데빈 바셀 등등, 이 좋은 유망주들이 많은 게 세난이긴 해. 세난인데 근데 이제 하필 내일 팍스가 없네. 팍스가 없어. 그래도 주전 1옵션을, 1, 2옵션을 맡아줄 수 있는 팍스가 없다 보니까 사실 이 댈러스 원정에서 이 샌안토니오가 좀 힘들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내일 이 댈러스의 배당이 뭐 다른 경기들보다 <clears throat> 나쁘지가 않잖아. 그래서 이제 요거 홈에서의 댈러스, 항상 우리가 얘기했지만 홈에서의 댈러스는 무시 못하거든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올 시즌 댈러스가 충분히 기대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내일 또 홈이라는 점, 그리고 이제 팍스가 없다는 점, 그리고 이제 또 배당이 괜찮다는 점 생각했을 때 댈러스 승과 함께, 그리고 댈러스 마연승 봅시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피닉스랑 그리고 세크 경기, 요거는 일단은 지금 피닉스도 사실 변화가 좀 많거든. 피닉스. 변화가 많은데 일단 피닉스가 듀란트를 보내버렸죠. 빌도 보냈고, 그러면서 이제 그 뭐고 완전히 다른 팀이 되어버린 게 피닉스고, 대신에 브룩스 받아왔고 그린 받아왔거든. 이거는 사실 물론 내일 그린이 못 뛰긴 해. 내일 이제 그린이 안 나오는데, 근데 이 피닉스의 좀 뭐랄까 처졌던 에너지 레벨을 생각했을 때 확실히 저는 뭐 나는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내일 이제 부커가 당연히 잘해줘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브룩스가 이제 브룩스라든지, 그리고 이제 그 샬럿산 윌리엄스, 걔도 이제 들어왔다 보니까는 팀이 이제 완전히 지금 다른 팀이라서 이제 뭐 조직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봐야겠지만, 앞으로 그래도 뭐 작년보다는 그래도 조금 좀 더 이제 에너지 레벨 높은 그런 농구를 보여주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세크 같은 경우에도 세크도 이제 완전히 이제 팀이 바뀌었다 이가. 물론 이제 그 뭐고 슈레더를 이제 영입을 하면서 좀 아까웠던 좀 빈자리였던 그런 포인트 가자리를 채웠지만 국대에서의 슈레더 그리고 이제 뭐 느바에서의 슈레더는 확실히 조금 활약 자체가 좀 다르긴 하죠. 그리고 이제 뭐 내일 경기에서 이 머레이라든지 키건 머레이라든지 그리고 사보니스가 없는 점은 분명히 마이너스긴 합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사보니스가 없다는 게 이 세크 같은 경우 확실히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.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 요거 전체적으로 조금 어렵긴 하거든. 피닉스도 이제 완전히 새 판이다. 그리고 이제 새크라멘토도 지금 초반인데 지금 부상자가 있다. 요거 언더만 보자. 언더만. 아시겠죠? 저 득점만. 자, 그리고 이제 포틀이랑 그리고 미네 경기. 요 경기 포틀의 뭐 가장 큰 변화는 릴라드를 데리고 온 거. 릴라드를 데리고 왔지만 내일은 못 나오고, 내일 결장입니다. 내일 결장이고 어쨌든 간에 뭐 그러면 이제 내일 주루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아브디아, 그리고 이제 카마라 뭐 요 중심으로 애들이 농구를 할 거고, 뭐 사실 포틀도 사실 뭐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나을 듯. 그리고 이제 미네 같은 경우에도 뭐 큰 변화는 없어. 뭐 작년이랑 마찬가지로 뭐 콘리, 에드워즈, 그리고 이제 뭐 다니엘스, 그리고 이제 랜들, 고베어, 그냥 딱 작년에 그 프로 멤버들 딱 그대로거든. 그대로라서 미네가 이제 내일 이제 에드워즈가 지금 GTD긴 해. GTD긴 한데 요거는 좀 아침에 뜨는 거 보고 나서 결정을 합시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느바 팀들, 느바 내일 하는 팀들 이제 잘 그 뭐고 다 했고, 그리고 이제 한 두 팀 남았나? 아직 안 한 게 인디인가? 인디 안 했나? 어디 안 했노? 뉴욕 닉스, 뉴욕 닉스. 자, 아무튼 그래서 뭐 남은 팀들이 이제 인디랑 몇 개 안 남았거든. 덴버 요렇게 남았으니까 그거는 이제 그 다음날 이어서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